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티비입니다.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새벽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자, 다들 아시겠지만, 어, 파월 연준 의장이 파월 연준 의장이 재임에 성공을 했고, 라엘 브레이너드가 연준 부의장이 됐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한 달 전에 미리 알려드린 거예요. 한 달 전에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내년 그 주식 관련 섹터 이런 부분에 수정을 꼭 해야 된다. 기준금리 상승에, 시장은 기준금리 상승에 베팅을 하고 그에 따라 관련 섹터주로 이동하게 돼 있다. 대이동하게 돼 있다. 그거 말씀드렸죠. 지금부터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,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그 관련 섹터는 첫째는 금융주입니다. 금융주. 첫째는 금융주, 둘째는 원자재주, 셋째가 반도체, 그 다음에 넷째가 부동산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은 왜 그래요? 기준금리 올라가면 부동산 가격 내리잖아. 그게 아니에요. 처음에는 내년까지는 부동산이 올라요, 여러분. 자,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년까지는 부동산이 올라요. 그리고 농협에서도 풀렸다니까? 농협에서도 그 대출 총량제가 벌써 풀려가지고 내년 걸 미리 선반영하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잔금을 지금 계약하면 잔금을 언제 내죠? 내년에 내잖아. 그래서 농협에서 풀려서 지금 부동산을 거래하고 있어요, 여러분. 안 믿기죠? 가보시면 알아요. 음, 이 부분을 이렇게 알려드리고, 그 실제적으로 보면 이 제이피모건 체이스인데 여기 보면은 이 점 사 퍼센트라 이게 하락했다가 이 점 사 퍼센트나 오늘 올랐어요. 올랐어요. 어, 앞으로 이 제이피모건 체이스가 오르면 어떻게, 뭐다? 시장은 기준금리 상승에 베팅하면서 금융 관련주로 돈이 다 이동할 거다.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꼭. 큰일 납니다. 이거 모르시면. 자, 이 부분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, 어, 이 부분 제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건 국제정치 관련입니다. 미국은 현재, 어, 우리나라 이제 무역협회에서 온 건데, 미국은 현재 뭘 준비하고 있냐? 일본 중심의 씨피티피피가 아니라 미국이 뭘 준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. 씨피티피피는 일본 중심의 무역협정이에요. 이거는 여기에 중국과 한국이 가입을 하려고 하고 있죠. 근데 이거 백 퍼센트 중국은 가입 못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근데 최근 미국 정계의 흐름이 뭐, 뭘로 바뀌냐면, 이거 안 할래. 왜? 일본 중심이잖아. 미국 중심의 인도 태평양, 태평양 협정을 새로 만든다는 겁니다. 그럼 이게 뭐죠? 이것도 제가 삼월 달에 알려줬잖아요. 삼월. 삼월 책방 운영할 때 뭐랬죠? 무조건 미국과 인도는 에프티에이, 새로운 어떤 에프티에이 관련 어떤 무-, 자유무역 협정을 무조건 한다. 무조건. 무조건. 왜 그러냐? 미국 부통령이 누구죠? 해리슨이, 해리슨. 해리슨 부통령이 고향이 인도예요, 여러분. 인도. 그래서 무조건 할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인도와, 인도가 잘 살아야 인도는 중국을 압박을 한다. 무조건 하고요. 그 시그널이 나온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좀 며칠 된 자료지만 제가 바빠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, 어, 한 대략 일주일 전 자료죠. 여기도 그런 부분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은 앞으로 떠오르는 태양, 인도. 베트남은 이제, 어, 어느 정도 써먹었기 때문에 미국이 이제는 당장은 아니지만 십 년 정도 후라고 해야 될까요? 십 년도 아닌 것 같아요. 대략 한 오 년 정도 후면 베트남 시장은, 베트남이 이제 전 세계 공장 역할을 하는 거는 이제 지고, 인도가 전 세계 공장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면 두 군데가 양분이 되든지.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이거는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. 꼭. 뭐 무역하시는 분도 있을 거니까. 인도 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도출을 위해 미일 양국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. 이렇게 나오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짧게 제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. 감사합니다.